네, 네, 안녕하세요. 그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포드 익스플로러 폭탄 할인이라고 이제 그 영상 하나 올렸는데 이 썸네일을 보고 또 너냐? 라고 이제 그 지금 반문을 하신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폭탄 할인의 그 주인공을 제가 모셔봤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laughs> 아, 이게 폭탄 할인의 주인공. 예. 뭔가, 어.
어, 저는 그렇게 살짝 얘기했는데 어, 이렇게 크게 이슈가 될 줄 몰랐네요.
<laughs> 네. 예.
<laughs> 네.
<laughs> 정말 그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셨고 또 이제 그 많은 분들을 또 이제 저희 그 대리님께 또 이제 연결을 이제 시켜드렸는데 그럼 과연 이 폭탄 할인이 포함해서 이 전체적인 수급 상황과 뭐 프로모션 그리고 지금 이 삼 점 영을 구매해도 괜찮은 이유를 한번 설명을 또 자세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더파크모터스 동탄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탁대현 대리라고 합니다. 네, 만나뵈어서 영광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했을 거예요.
네.
네.
네. 아, 저 이거 공개되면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는데 <laughs> 우선은 말씀드릴게요. 예. 어, 지금 이제 보시는 요 차량이 익스플로러 삼 점 영인데요. 지금 그 할인의 주인공인 차량입니다.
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그 성격 급한 걸 이제 아시잖아요.
네.
디자인 리뷰 여기까지. 그럼 도대체 이 이 점 삼 대신 삼 점 영을 사도 되냐? 그리고 지금 할인, 할인 얼마나 하냐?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한 답을 내놓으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우선은 할인은 지금 공식 할인은 오십만 원이에요. 네. 차량 가격은 이십일 년식이고 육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할인은 오십만 원인데 저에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제가 공식 할인만 얘기한 적이 없어요. 또 연락을 주십시오. 분명히 만족을 하실 거고, 그 다음에 고객님들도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네, 알아보시고 저한테 구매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자, 근데 제가 아무리, 어, 좋은 서비스와 할인을 많이 해드려도 재고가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지 않습니까? 재고사항 지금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이트 색상 보시는 분들 지금 집중해 주십시오. 화이트의 블랙 시트 지금 더파크모터스 지금 아홉 대 남았습니다. 네, 이제 정말 일월달 마지막 찬스 아홉 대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샌드스톤이라고 하죠. 저희 이제 베이지 시트가 있습니다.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제가 재고표로 잠깐 볼게요. 열 대 남았네요. 지금 열 대가 남은 상황에서 네, 화이트의 블랙 아홉 대, 화이트의 샌드스톤 열 대 남았습니다. 그리고 검정 색깔 외장 검정 색깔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검정색에 이제 검정색 시트 두 대 있고요. 검정색에 샌드스톤 베이지 시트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의 검정색 시트 마지막 물량입니다. 네, 이 차량이 전부입니다. 이 차량이 다 팔리면 이제 이십일 년식은 이제 끝나는 상황이고요. 이십이 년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십이 년식은 차량 가격이 이제 조금 올라가서 육천구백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식을 한다고 하면 이제 프로모션은 아마 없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여나 저희 이제 익스플로러 삼 점 영에 어느 정도 이제 고민을 하고 계셨다고 하시면 지금이 마지막 찬스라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예전에는 수입차 물량이 확 많을 때는 우리가 좀 기다리는 시간이 좀 있었는데, 야, 지금은 이런 느낌이 요즘 좀 아닌가 봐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제가 오늘도 전시장 근무를 했었는데 익스플로러 삼 점 영만 보셨던 고객님들이 한 여덟 분 정도?
네. 네.
여덟 팀 정도 왔다 가셔서 저는 오늘 계약을 못했고요.
네. 네. 네.
다른 이제 그 영업 직원들이 계약을 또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더파크 모터스가 지금 동탄 전시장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다른 전시장도 있는데 계약이 지금 이번 오늘 하루만 열다섯 대가 올라왔어요. 예.
음.
그래서 정말 지금 긴급한 상황이라고 보고요.
네. 네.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됐을 때는 또 재고는 분명히 소진이 돼 있을 예정이에요.
네. 네.
그래서 혹여나 만약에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어, 빨리 연락 주십시오.
네네네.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 요즘에 그 자동차들이 이제 수급상이 이제 우리 대리님께 말씀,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빡빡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렇게 그 정보들을 좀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뭐 이제 컨텐츠도 이제 저는 필요하다 생각하고, 예.
예. 아, 네.
그리고 또 차를 또 이제 리뷰를 또 이제 하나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다음 영상은 이 이 점 삼과 왼쪽에 보시는 그리고 삼 점 영 이 두 차의 차이점 한번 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삼 점 영과 이 점 삼 차이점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거 제가 속 시원하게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